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자, 오늘부터는 이제 요한계시록 6장, 이제 지금까지는 우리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것, 또 일곱 교회에 대한 것을 이제 어떤 교회적인 현상을 얘기했다면, 이제부터는 이제 시대를 따라서 말씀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를 좀 볼 수 있는 시간을 좀 가질까 합니다. 자, 6장 오늘 1절부터 우리 4절까지 있는 말씀을 같이 교독을 하겠습니다. 자, 내가 보매 어린 양이 일곱 인 중에 하나를 떼시는데 그때에 내가 들으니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우레소리 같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이에 내가 보니 흰 말이 있는데 그릇한 흰 말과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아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둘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들으니 둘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니.
이에 다른 음성이 나오더라. 그 칸 자가 허락하다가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 버리며 서로 죽이게 하고 또 큰 칼을 받았더라.
아멘. 자, 지금부터 이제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일곱 교회의 이야기가 끝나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대한 예배, 찬양이 4장, 5장에 등장하잖아요. 그리고 이제 6장부터는 뭐가 등장하냐면 인을 뗍니다. 첫 번째 인 떼고, 둘째, 셋째, 넷째, 다섯째, 여섯째, 일곱째 인을 떼실 때에 뗄 때 무슨 현상이 나타나냐면 일곱째 나팔이 열립니다. 일곱째 인을 떼면서 일곱째 나팔이 열려요. 그리고 일곱 나팔이 끝나자마자 일곱 대접의 현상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이제 첫째, 둘째, 셋째, 여섯째 인까지 뗄 때는 어떤 사회적인 현상과 더불어서 비유적으로 설명이 된다면 나팔이 뗄 때는 문제가 많이 발생합니다. 좀 더 자세하게 영적인 것과 육적인 것이 어떻게 연결되어서 이루어지는가를 우리가 보고, 마지막 대접을 쏟을 때는 이제 마지막 때에 대한 현상이 조금 더 적극적으로 나타납니다. 그런데 이제 인을 떼고 나팔을 떼고 대접을 뗄 때 꼭 마지막 여섯, 일곱째 인을 뗄 때 첫 번째 나팔이 열리면서 나타나는 현상들 조금 더 자세하게 나타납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 인을 뗄 때는 꼭 마지막 때 나타나는 현상과 동반돼서, 그러니까 종말과 동반돼서 나타나는 현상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인을 떼기 시작하는데, 인을 떼면서 어떤 일이 나타나는가 한번 좀 보겠습니다. 자, 내가 봄에서 이 봄에 에이도라는 말도 똑같죠. 내가 봄으로 말미암아 알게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내가 시계를 보면은 아, 시계 그러면 저 시계라고 하는 의미가 뭐예요? 시간을 가르쳐주고 때를 가르쳐주고 하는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딱 보면서 아는 거예요. 아, 우종현 목사 딱 보면 아, 우종현 목사 이렇구나. 아, 우종현 목사는 저런 모양을 가졌고 또 성격이 조금 이렇고 뭐 이렇게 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본다라고 하는 것이 그냥 이게 보고 끝나는 게 아니고 봄으로 해서 알게 되고 봄으로 해서 이해가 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금 밧모섬의 사도 요한이 내가 봄에 했더니 그 봄을 딱 보는데 그걸 봄으로 하면서 아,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구나 라고 알게 되는 거예요. 자, 봄에 일곱째 인 중 하나를 떼시는데 그때에 내가 들으니, 듣다는 것도 아쿠오라는 것, 이것도 똑같아. 들으면서 아는 거예요. 눈은 보면서 이해가 되고 알게 되고 또 들으면서 알게 돼요. 어제 말씀드렸죠. 이렇게 전화를 딱 걸었는데 전화 딱 하자마자 아, 여보세요 했더니 아, 아빠 뭐 아니면 아, 엄마 아니면 저 실은 제 누구입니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럼 아, 누군지 딱 알잖아요. 그러니까 전화를 듣자마자 알 수 있는 목소리, 또 알게 되는 것, 그게 바로 이거예요. 그러니까 밧모섬에서 지금 사도 요한은 내가 그때 들으니, 이 들으면서 알게 되는 걸 말하는 거예요. 이것도 그러니까 네 생물 중에 하나, 그러니까 하나님의 보좌가 있고 그 주위에 네 생물이, 그러니까 하나님의 보좌와 함께 움직이는 네 생물이 있습니다. 이건 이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야기를 4장 5장에서 봤죠. 하나님의 보좌가 움직일 때 같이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움직이면 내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나를 돕는 천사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내가 움직이면 같이 움직이는 거예요. 하나님의 보좌가 움직이면 같이 움직이는 거예요. 그리고 또 그 바깥 주위에는 24 장로가 있는 거죠. 그 네 생물 중에 하나가 큰 우레소리, 우레소리를 같이 내며 오라 하기로. 그러니까 인을 뗄 때 그 보좌에서 이제 심판에 대한 모든 과정을 준비하는 거니까 큰 소리를 내는 거예요. 근데 그 큰 소리는 우레소리라고 했으니까 무슨 천둥 번개 치는 소리일 수도 있고 또 아니면 그 외에 우리가 알지 못하는 큰 소리가, 엄청난 큰 소리가 쿵 하고 울릴 수도 있고 우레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자, 들리면서 오라 하기로 내가 봤어요. 봤더니 뭐라고 하냐면 2절 이에 내가 보니, 보는 거야. 봤더니 흰 말이 있는데 그 말 탄 자가 활을 가졌어. 그 말 탄 자가 이 활을 가졌다는 얘기는 벌써 뭔가 좀 심상치 않죠. 말 탄 자가 흰 말이 탔는데 옛날에는 그 성경적 어떤 해석이 조금 난해할 때는 이 흰말을 마치 예수님으로 착각을 했는데 그 예수님 아닙니다. 여기서 나오는 흰말은 예수님이 아닙니다. 흰말을 가졌는데 어떻게 보면 정직한 모습을 드러내기 위한 가장된 모습이죠. 그런 모습이에요. 이런 거죠. 내가 보니까 저 사람 참 괜찮은 것 같아, 젠틀맨 같은데 그런데 알고 보니까 아주 안 좋은 사람, 뭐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흰말을 가졌는데 활을 가졌어. 활은 무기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 말은 그 신발 탄 자가 스스로 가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벌써 뭔가를 해치기 위한 그런 이 마음을 갖고 있는, 그 뭔가를 해치기 위한 상황이 만들어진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기다가 또 면류관을 또 받았어. 이 면류관을 받았다는 말은 누군가로부터 허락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활을 가졌다는 말은 내가 능동적으로 내가 자체적으로 내가 가진 거고, 이 면류관을 받았다는 이야기는 누군가로부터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활은 내가 스스로 가진 거고 면류관은 누구로부터 받았다는 얘기니까 허락을 받은 거예요. 뭔가를 해치려고 하는 허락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활을 가졌고 나아가서 이기고 또 이기니까 전쟁이죠. 뭔가 전쟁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단이 뭔가를 허락을 받은 거예요. 여러분, 사단도 우리를 시험하는 어둠의 세력도 여러분, 내가 잘못해서 어둠의 세력을 끌어들이는 게 있고, 내가 스스로 내가 mistake해서 내가 잘못해서 사단이 들어오게 하는 것도 있고, 반대로 하나님의 허락을 받고 사단이 우리를 시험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시험은 두 가지인 거예요. 욥과 같은 경우에는 사단이 욥을 시기해서 욥을 시험하는데 그냥 시험하지 않고 하나님으로부터 허락을 받고 시험을 하잖아요. 그죠? 그런 시험이 있고, 아니면 내가 잘못해서 내가 mistake해서 내가 욕망이 커서 욕심이 커서 생겨지는 시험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마귀를 내가 잘못해서 끌어들일 거냐, 아니면 마귀가 나를 침범하지 못해. 마귀가 왜? 하나님의 영광이 딱 나를 둘러싸고 있는데, 그런데 저걸 어떻게 시험하려고 하니까 마귀가 하나님의 허락을 받고 나를 시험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가능하면 내가 mistake해서 마귀가 나를 시험하지 않도록, 마귀가 시험할 수 있는 거리를, 마귀가 시험할 수 있는 공간을 주면 안 돼. 믿습니까, 여러분? 그런 게 많죠. 그 사사기에 보고 열대 열왕기 상하 보면은 다윗이 그 중에 하나, 다윗. 그 다음에 삼손도 그랬고, 그죠? 다윗도 우리아를 아렌을 범했을 때 뭐가 줬어요? 나단 선지자가 사는 말이 왜 마귀로 하여금 틈을 탈 공간을 준 거야. 그렇지 않았으면 하나님이 다윗을 탄탄하게 방어해 줬을 거예요. 그런 거예요. 욥도 그렇고 삼손도 그렇고, 삼손도 들릴라하고 하나님과의 언약을 어겼잖아. 그래서 마귀가 틈을 타잖아요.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가고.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삶 속에 내가 잘못해서 내가 욕심 때문에 내 시기 때문에 사단이 들어오는 게 있고, 아니면 하나님께서 나를 트레이닝 시키기 위해서 하는 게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게 중요한 게 또 그렇게 될 때는 하나님한테 허락을 받고 마귀가 허락을 받고 나를 트레이닝 시키는 나를 이제 들어온다면 하나님이 내 생명은 지켜주세요. 믿습니까 여러분? 딱 지켜주세요. 어디까지는 don't touch. 내가 잘못해서 오면은 내가 한없이 추락해. 내가 잘못해서 시험이 들어오면요, 이게 한없이 추락해. 이거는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이거 위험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내가 그때는 얼마큼 붙들고 있느냐에 따라서 조금 다를 수 있어요. 자, 근데 여기서 지금 신말 탄 자가 와가지고 뭔가 면류관을 받았다는 이야기는, 여러분 면류관은 사실 좋은 거잖아요. 공적인 거거든요. 근데 그걸 받고 활을 가져서 이기고 또 이기니까 분명히 이거는 허락받고 들어와서 여러분 침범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아담의 시험일 수도 있어요. 아담이 그런 걸 시험, 선한 마음이 갖고 있으니까. 근데 그때 딱 잘라내서 아담이나 하와가 시험 들지 말아야 되는데 이게 넘어가 버리고 말았어. 이게 참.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지혜로워도 마귀는 이기기가 쉽지 않아요. 마귀는 우리보다 더 지혜롭습니다. 그러니까 마귀를 이길 수 있는 권세는 예수의 이름밖에 없는데 그 예수님이 나한테 지혜를 주시고 그 마귀의 꾀임에 내가 넘어가지 않도록 내가 딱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갖는 거야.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우리를 시험하는 사단도 이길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이기는 거야. 그래서 이 신말 탄 자는 분명히 뭔가 누군가로부터 이 면류관을 받고 성도들과 싸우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들과 싸워. 그런데 놀랍게도 이겨요. 이기니까 결국은 육신을 가진 우리 성도들은 때로는 질 수밖에 없는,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하고 예수의 분명한 권세가 필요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을 경배함으로 말해서 지혜가 필요하고, 이렇게 잘 분별해내는 거예요. 우리가 자, 이거는 오케이, 이거는 no, 이거 잘 분별해내는 거야. 그래야지 우리가 더 이상 어려움에 빠지지 않아요. 이런 지혜가 저는 여러분들에게 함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두 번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들으니 둘째 생물이 나오면서 오라 말합니다. 이 둘째 생물은 붉은 말입니다. 여러분, 붉은 말의 의미는 성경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거는 피와의 전쟁입니다. 유혈 사태를 말해요. 그러니까 붉은 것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빼고는 좀 안 좋은 쪽으로 말해. 뭔가를 뺏기고 뭔가 어떤 유혈적인 사태가 일어나고 어떤 전쟁이 일어나고 안 좋은 쪽을 의미하는 게 이 붉은 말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내게 받은 축복을 여러분 우리는 뺏기면 안 됩니다. 믿습니까? 우리가 영적으로 받은 축복, 육적으로 받은 축복 어느 것도 저는 여러분들 어둠의 세력 앞에 빼앗기지 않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러려면 잘 또 이것도 분별해야겠죠? 뺏기지 말아야 돼. 그러면 우리의 심적으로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잖아. 근데 마귀는 그거 뺏어가요. 우리의 삶 속에 내가 제일 많이 의지하는 걸 여러분 뺏어갑니다. 사단은 아무튼 기가 막혀. 어쩌면 그렇게 내 약점을 잘 아는지 몰라. 그래서 기가 막히게 내가 좋아하는 것을 빼앗아가고 내가 의지하는 것을 빼앗아가고 또 내가 좀더 힘을 가진 것을 빼앗아가. 이게 사단의 전략 전술이에요. 어떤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그런 것을 혹 빼앗긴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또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자, 이 붉은 말이 나오더라. 그가 탄 자가 허락을 받았어요. 그 탄 자가 허락을 또 받았어. 누군가로부터 허락을 받았어. 이거는 내가 보기에는 이제는 사단의 역사가 있겠죠. 이제 우리가 나팔 소리 나오고 막 이러면 큰 짐승이 나오고 용이 나오고 바다에서. 그러면 그런 것들이 이제 자기가 부리는 어둠의 세력 앞에 또 사단의 권세들 앞에 막 이제 허락을 해주죠. 권세를 허락해주죠. 허락을 받았어. 근데 허락은 무슨 허락이냐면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 버리는 이 허락이에요. 여러분 세계 역사를 보면 고대 사회가 나오고, 그죠? 고대 그리스 사회가 나오고 페르시아 사회가 나옵니다. 근데 성경적으로 보면은 아브라함 시대 고대 사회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윗 BC 100년, 천년경에 보면은 아시리아, 아수르 이렇게 해가지고 그 열왕 시대 때에 이제 그 열왕들이 멸망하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바벨론 시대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그리스 시대가 나옵니다. 그 이제 AD 예수님 태어날 때 그리스 시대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중세 시대가 나오고 그 다음에 근대 현대까지 이렇게 오거든요. 이 역사가 쭉 흐르는 과정을 보면은 전쟁이 많죠. 근데 그 전쟁들이 어떤 전쟁이냐면 가족 간의 전쟁, 부족 간의 전쟁, 그 다음에는 나라와의 전쟁, 이런 전쟁이 일어나. 근데 이런 전쟁은 이런 거예요. 외부적으로부터 오는 전쟁이 있고 내부에서 일어나는 전쟁이 있어. 그러니까 어려운 일이 생길 때는 외부에서 들어와서 우리 가정을 어렵게 할 때가 있고, 반대로 우리 가정에서 문제가 있어서 어려워질 때가 있어요. 그런데 이 붉은 말은 조금 내적인 거예요. 외부적으로 오는 어떤 전쟁보다는 조금 내적인 거야. 그래서 이것이 종교 간의 전쟁이 될 수도 있어요.
크게 따지면 종교 간의 전쟁. 그래서 여러분 이 아수르나 바벨론 시대 때는 이게 여러분 외부적인 거잖아요. 이제 막 와서 그래서 막 이스라엘을 믿는 사람들을 막 괴롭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믿는 사람들이 외부적으로 괴로움을 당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외부적으로. 그럴 때 여러분들이 하나님 의지하고 내가 버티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제 그보다 더 힘든 게 뭐냐? 내부적에서 생기는 문제예요. 내부적인 아픔은 나를 힘들게, 너무너무 내 내적인 것을 힘들게 하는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이 붉은 말은 화평을 제해버려요. 나라와 나라 사이 화평을 제해버리고, 부족과 부족 사이 화평을 제해버리고, 또 형제와 형제 사이, 가족과 가족 사이 이 화평을 제해버리는. 그러면 여러분 어디서든지 문제가 안 일어나겠어요? 화평이 깨지면 그때부터는 사람이 강팍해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화평이 깨지면, 평화가 깨지면, 피스가 깨지면, 사랑이 깨지면, 근데 아직은 우리가 그런 게 남아있죠. 그러나 점점점 이제 이게 외합적으로 들어오잖아요. 그죠? 그러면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화평이 깨지니까 어떤 현상이 일어나요? 본문의 말씀이니까 서로 죽이게 하고 또 큰 칼을 받았더라. 죽이게 하고 큰 칼을 받았으니까 이거는 죽음의 길을 가게 하는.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이 주신 평안 잊어버리지 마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야 우리가 외부에서 오는 큰 칼들, 아주 나를 무섭게 찌르는 칼들을 이런 것도 우리가 막아낼 수가 있어. 그래야 우리가 예수님을 끝까지 바라볼 수 있는. 근데 이런 현상들이 세상에서 일어나니까 전쟁이 막 터지고 그 전쟁 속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고, 이건 유혈적인 걸 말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영적으로도 죽지 마시고 육적으로도 예수님 앞에 설 날까지 강건하시기를 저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만의 참 평안, 예수님 요한복음 14장 말씀하셨죠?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다고 했어. 여러분 우리가 그런 믿음의 마음을 갖고 오늘도 오늘 이 아침부터 잠자리던 순간까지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하고 하나님의 평강이 함께하는 복된 한 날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미 밧모섬에서 사도 요한이 우리에게 들려주는 말씀이 있습니다. 아버지, 우리를 시험한 어둠의 세력이 이제는 우리에게 다가와 있고, 그리고 지금도 그 깊이가 점점 깊어지는 가운데 주님 바라옵기는 우리 마음속에 주님이 주신 평안, 화평 잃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 안에서 주님이 주시는 사랑과 또한 섬김을 통해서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를 드러내는 복된 인생을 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마지막까지 잘 믿음으로 견디게 하여 주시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축복하심이 우리 안에 흘러넘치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평화로 복되고 아름다운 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동행하여 주시옵기를 원하옵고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의